대전시 동구 이사동 보문산 동쪽 안에 위치해 산내리라 불리던 이곳에는 사라지고 잊혀져가는 전통문화가 지금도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55만 평의 넓은 대지 위에 죽은 이들의 묘역이 1,000여 기 넘게 자리하고 있는 이사동. 1499년 목사공 송요년의 무덤이 만들어지기 시작한 이후 지금까지 그의 후손인 은진송씨 목사공파 후손들의 묘역이 대를 이어 조성되어 있는 이곳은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국내 최대 규모의 문중묘역입니다. 500년이라는 긴 시간 속에서 세월의 흐름을 견디어낸 천여 기의 봉분들이 마을 산등성이들을 따라 늘어서 있습니다. 시대에 따라 모양과 형태가 다른 묘역과 그 앞을 장식하고 있는 수없이 많은 성물들이 오랜 시간들을 담고 서 있으며 마을 곳곳이 볼 것 가득한 야외 박물관입니다. 장군봉의 산줄기를 따라 사산과 하사묘역, 이곡과 월봉묘역을 중심으로 천여 기의 봉분들이 자리하고 있는 이곳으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지만 그 중에서도 사람들의 발길이 잦은 곳은 기념물로 지정되어 있는 세 기의 묘역 주변입니다. 이사동이 국내 최고의 문중묘역으로 장엄하게 자리하게 된 것은 1499년 목사공 송요년이 이곳에 묻히게 되면서부터였습니다.
목사공파의 파조인 송요년은 회덕 송촌에 처음으로 자리 잡은 쌍청당 송유의 큰 손자였으며 송계사의 장남입니다. 문과에 급제한 후에 상주목사, 교서관, 판교 등 여러 관직을 역임하였는데, 전해지는 기록에 보면 목사공 송요년이 남에게 베풀기를 좋아해서 살아서는 영화를 누리고 죽어서는 명당에 묻혀 자손이 번창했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묘역 앞 성물들이 잘 보존되어 있는 송응서 묘역은 조선시대 묘제 및 석조 예술품의 연구 자료로 가치가 커서 대전광역시 기념물로 지정되었습니다.
송응서는 조선 중기의 문신으로 송요년의 증손자입니다. 아들이 송이창이고 손자가 바로 그 유명한 동춘당 송준길 선생입니다.
능선 따라 10여 기가 넘는 묘역들이 줄지어 있어서 장관을 이루고 있는 곳에 조선 중기 시인으로 잘 알려진 송담 송남수의 묘역이 있습니다.
송담 송남수는 송요년의 증손자로서 현재 대덕구 중리동에 위치한 쌍청당 대종가에서 살았습니다. 그는 벼슬길에 있기보다는 전국의 유명 산천을 두루 답사하는 것을 좋아하였고, 문중사에도 관심이 커서 은진송씨 족보의 기초를 정립하고 또 상사하사의 묘역 중 하사 묘역을 새롭게 확장하는 주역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사동에는 잊혀지고 사라져가고 있는 우리의 제례 문화가 지금도 여전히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목사공 송연연의 제사를 모시는 사산분암을 비롯한 14군데 재실들이 마을길 곳곳을 따라 늘어서 있는 풍경은 이사동에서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경험입니다. 또한 목사공 송연연과 그의 아들 송효림의 제사에 참가한 사람들을 적어놓은 참제록이 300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 변함없이 이어져 내려오고 있어서 조상을 모시면서 예를 다했던 후손들의 정성을 엿볼 수 있기도 합니다. 돌아가신 조상을 위해 정성껏 무덤을 만들고 그 무덤 앞에서 제사를 지냄으로써 자손의 번창과 친족의 화합을 도모했던 옛 상례와 제례, 그 전통이 이곳 이사동에서 제례로, 재실로, 기록으로 남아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사동에는 전통 제례 문화 외에도 지키고 이어가야 할 또 다른 전통들이 있습니다. 이사동에 살면서 선비문화의 학풍을 크게 진작시킨 성균관 직각을 지낸 송용제의 장례를 재현해낸 송직각 상여놀이가 전해지고 있으며, 마을 공동 우물인 한천과 한천의 맑고 차가운 물이 마르지 않고 잘 나오기를 기원하며 제를 올렸던 한천제의 풍습이 전해지고 있기도 합니다. 또한 마을 우물 한천 앞을 흐르고 있는 개울을 중심으로 조선 말기의 개화운동가였던 고균 김옥균의 생가지와 일제강점기 일본 경찰에 쫓기던 의병장 이규홍을 숨겨주었던 송창제 가옥이 나란히 마주보고 있기도 하고, 난곡 송병화 선생이 일제강점기에 절의정신을 강의하면서 후학을 양성하였던 봉강정사가 마을 안쪽에 세워져 있어 근대사를 느껴보는 자리가 되기도 합니다. 500년 역사를 품고 삶과 죽음이 아름답게 공존하고 있는 곳. 천여 기의 묘역과 함께 마을길 곳곳에 자리한 재실과 조상의 음덕을 기리며 제사를 지낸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곳.
자랑스럽게 여기고 소중히 간직하여 길이 길이 이어가야 할 우리의 전통문화가 살아있는 곳, 대전시 동구 이사동입니다.